안녕하세요, 갈래말래입니다. 오늘의 갈래말래는 영국 런던에 있는 런던탑인데요. 런던 여행을 준비하시는 분들, 이곳을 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되시죠? 오늘 영상을 보시고 갈래말래를 결정해보세요. 그리고 Have a nice trip! 서양 건축물을 바라볼 때에는 건축물에 남아있는 유행을 찾아 건축물의 시대를 유추하고 그 시대에 생겼던 이야기를 나누었었는데요. 이번은 런던탑을 보면 전문가가 아닌 이상 시대의 유행을 찾긴 쉽지 않습니다. 이럴 땐 이렇게 감상해보는 건 어떨까요? 유네스코 세계유산위원회는 특별 지역별 편중을 극복하고 인류의 대표성과 균형 잡힌 세계유산 목록을 작성해 놓았는데요. 세계유산으로 선정될 때에는 그 기준이 있었겠죠? 전세계 전문가들이 선정했던 그 안목, 그 선정된 기준을 참고해서 감상해보자고요. 유네스코 홈페이지에 들어가 런던탑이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기준을 살펴보니 두 가지 기준이 있었다고 합니다. 정복왕 윌리엄 시대 이후 왕권의 상징적 기념물이 된 런던탑은 십일 세기 말부터 영국 전역에 걸쳐 훌륭한 신뢰가 되었습니다. 화이트타워는 십일 세기 말 노르만 왕실성의 뛰어난 본보기이며 런던탑 건물들은 중세 공사 건축사의 주요 참고 자료입니다. 이렇게 세계유산 선정 기준을 읽어보고 나니 어떤 포인트를 가지고 런던탑을 감상해야 할지 그림이 그려지나요? 천육십육 년 노르만의 정복왕 윌리엄이 잉글랜드를 정복하고 앵글로색슨의 반란을 우려하여 만든 런던탑은 성 안에 지어진 요새 같은 아성입니다. 런던탑은 때로는 감옥으로, 때로는 성과 궁전의 역할을 했기 때문에 런던탑 안에서는 감옥, 처형장, 무기고, 왕궁, 보물보관소 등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. 유네스코 세계유산인 런던탑 여행, 무엇을 어떻게 볼지 감이 오시나요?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갈래요, 말래요, 갈래말래요? 지금까지 갈래말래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실 거죠?